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삼십이 년 동안 교회 짓기 전부터 시작해서 삼십 년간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삼천 명도 있었고요, 오천 명도 있었고 지금은 천오백 명씩 이천 명씩 좀 줄어졌습니다. 예, 군이 살아야 한국교회를 삽니다.
당신을 향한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다같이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다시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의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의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 김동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함께 하시 형제자매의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부족한 입술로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길 기대해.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훈련병들은 두 손을 가슴에 이렇게 목사님처럼 모아보십시오. 이 시간 두 눈을 감고 기도할 때 우리 모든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며 여러분들의 군생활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내가 군 안에 있는 동안 그들의 삶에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위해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의 신앙생활과 믿음생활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 세례를 받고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하나님 품 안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평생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은혜 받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훈련병들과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세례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훈련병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의 모든 군생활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운 마음과 근심과 염려와 걱정, 불안함을 아버지 하나님 내어주시고 그 마음속에 용기와 담대함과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군생활하는 동안 하나님의 지키시는 은혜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부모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소중한 나의 사람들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군생활하는 동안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리에서도 우리 교회에 남아 예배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시고 전역한 이후에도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앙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제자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스리시고 함께하시고 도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위해서 통일군선교회 북부지회 회록서 계신 김신 목사님께서 축복하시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 국가의 부름을 받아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례를 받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이제 세례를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자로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군 생활에 앞을 알 수 없는 그러한 삶이지만 그 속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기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놀라운 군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넉넉히 이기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생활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기대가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승리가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가 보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는 능력의 손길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모든 삶을 이기고 승리한 후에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주의 성령께서 끝까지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은 신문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